누수 원인을 밝히는 것도 사용자의 몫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도 누수가 되고 있지 않고 있고, 그래서 그냥 이제 물을 쓰기 위해서는 요금을 120만 원을 20년 지분값을 다 내야 되는.
원인을 찾지 못할 경우 꼼짝없이 부과요금을 모두 내야 하는 상황. 상하수도 사업소 관계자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이 원인이 본인들이 모르면 저희들은 더욱더 모르지요. 그 이상들 그러니까 없다고 판단이 되면 검사를
일반 시민이 어떻게 합니까? 요금 감면을 받으려면 누수된 곳을 찾아서 수리한 뒤에 사진이나 영수증 등 증빙 자료를 내야지만 최대 50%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생각보다 많다고 하는군요. 지난 3년간 대구는 17,000여 건, 부산 2만 9천여 건, 서울은 19만 건이 넘습니다. 대처 방안은 없는 걸까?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수도사업소나 관리소에서 전문적인 장비나 인력을 사용해서 검사, 수리를 하고 만약에 거기에 좀 비용이 많이 들었다라고 한다면 수용가 개인에게도 약간의 부담을 이제 지우는 그런 식으로 검사와 수리를 맡아주는 것이 수용가 개인의 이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쓰지도 않는 물이 어디서 새는지를 밝혀내지 못했다는 이유로 요금 폭탄을 떠안는 시민들. 하루빨리 개선책이 필요한 때입니다. 현장 플러스였습니다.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입니다. 생방송으로 보도 중인 기자 뒤에 두 사람이 보이죠. 갑자기 손을 올리는 건장한 남성. 휠체어를 탄 여성의 머리를 때립니다. 결국 이 남성은 방송을 본 시청자들의 신고로 추행죄로 체포됐는데요. 놀랍게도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연인이라고 합니다. 술에 취한 남자친구가 애인과 말다툼을 하다가 주먹을 휘두른 거라고 하네요. 심오하게 보도 중인 앵커. 이때 지나가던 흑인 여성이 앵커에게 말을 겁니다. 이 순간 빠르게 화면 전환을 하는 방송 기자가 아무 대답이 없자 기분 나쁘다며 폭행을 했다고 하네요. 기자가 무슨 죄입니까? 축제가 한창인 이곳 한층 물이 올랐을 때 생생한 장면을 담았는데요.
축제 현장.
이때 아유, 역시나 재빠르게 화면 전환을 하는 방송국.
아이고,
얼마나 당황하셨을까요?
장난이 지나치시네요.
그렇죠.
중국의 한 고층 건물입니다. 아파트에 설치된 실외기에 한 남성이 매달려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속옷바람인데요.
속옷 차림?
알고 보니 불륜녀와 함께 바람을 피우다가 예고 없이 들이닥친 아내를 피해 숨은 것. 실외기에 매달린 모습 참 처량하죠? 미국 캘리포니아주 거리에서 일촉즉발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소총을 든 10대가 나타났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한 겁니다. 긴장된 듯 양손을 들고 차량에서 내린 한 소년. 그런데 가차없이 방아쇠를 당겨버린 경찰. 쓰러진 소년을 향해서 손을 들 것을 명령하는데요. 손을 들지 못하자 다시 한번 방아쇠를 당깁니다.
아우 세상에.
하지만 확인 결과 이 소년은 무기를 소지하고 있지 않았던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최근 이 영상이 공개되자 과잉 진압이 아니냐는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겁먹은 사람은 소년이 아니라 경찰 아니었을까요? 한적한 패스트푸드점에 나타난 한 남성. 그런데 마냥 두리번 두리번 뭔가 좀 수상해 보이죠? 홀로 앉아있는 손님을 향해서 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아이쿠, 어쩌면 좋죠? 손님이 방심한 틈을 타 가방을 노렸던 도둑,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벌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거센 발길질은 또 하나의 벌. 이제 나쁜 짓 하지 마세요. 이렇게 아프게 벌 받습니다.
바닥 청소가 이만큼 중요하네요.
<laughs> 브라질의 한 전자제품 매장입니다. 아무도 없는 깊은 밤 유리문을 깨뜨리고 3명의 절도범이 침입합니다. 절도범 중 한 사람이 가게 안에 있는 물건들을 황급히 챙겨서 달아나는데요. 그런데 뒤로 나자빠지는 절도범. 얼마나 급했으면 자기가 깬 유리문도 찾지 못했을까요? 다 인과응보라고 했습니다. 죄짓고는 살지 말자고요. 지금까지 금요소식통이었습니다.
나쁜 짓은 하지 맙시다.
네, 아침을 열어주는 대중문화 아열대 핫이슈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같은 아나운서들에게는 직업병이 하나가 있는데 남들이 하는 표준어나 발음을 지적해주는 버릇이 있거든요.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이런 경우가 많아서 핀잔을 듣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스타들에게도 이런 직업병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고요. 최근 스타들의 좋지 못한 사건 사고 소식을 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전할 때 언론 매체의 보도 행태, 보도 방식에 대해서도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먼저 보시죠.
유난히 연예인들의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았던 올해 해당 연예인을 둘러싼 취재 열기 또한 치열했는데요. 그런 경쟁적인 취재 속에서 쏟아진 선정적인 보도의 문제점 아열대 핫이슈에서 짚어봤습니다. 상반기 가장 뜨거운 이슈는 단연 박유천 씨의 성폭행 혐의를 둘러싼 논란이었습니다. 날마다 쏟아지는 기사의 양도 어마어마했죠.
네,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서 정말 죄송하고요. 경찰 조사 성실히 받고 수사 나오겠습니다.
문제는 박유천을 둘러싼 수많은 기사 중 상당수가 사건의 본질과는 관련이 없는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기사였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사실로 확인되지 않은 추측성 기사도 난무했다는 점입니다. 강제적인 성폭행은 없었다는 게 경찰의 결론이고요.
아침 방송 카메라월드 1탄에서 3탄까지 1탄, 2탄, 3탄.
조사 결과 박유천은 4건의 성폭행 혐의 모두 무혐의로 결론이 났습니다. 아직 성매매 혐의에 관한 수사는 남아있지만 박유천의 입장에서 최악의 상황은 피한 셈인데요. 그러나 일부 매체는 여전히 자극적인 기사를 뽑아내고 있고 그런 박유천을 바라보는 대중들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이미지 회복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기사가 난무했습니다.
언론이 팩트 중심보다는 상당히 단발적이고 확인되지 않은 거, 그리고 또 확정되지 않은 그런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확정식으로 일단 보도를 쏟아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슷한 보도 양상은 다른 사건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연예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홍상수, 김민희의 불륜설인데요. 여전히 당사자들은 이 일에 관해서 어떤 공식 입장도 발표하지 않은 상태. 그렇기에 더더욱 수많은 소문들이 부풀려지면서 자극적인 제목을 달고 마치 사실인 것처럼 대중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정말요?
이른바 막장 드라마를 방불케 하는 기사들이야말로 도덕적인
제가
그 영화 트는 거는 아니지?
수위를 잃은 듯 보이는데요. 모든 혐의가 벗겨진 후에도 그에 대한 후속 보도가 미미한 경우 역시 문제입니다. 사기 혐의로 고소를 당했던 강성훈 씨, 수년간 곤욕을 치르던 그는 결국 지난 2015년 무혐의 처분을 받았지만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서 여전히 곱지 않은 시선을 받고 있습니다. 배우 박시후 씨 역시 지난 2013년 연예인 지망생을 성폭행했다는 혐의를 받고 논란에 휘말린 바 있는데요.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만 경찰 조서를 통해 충분히 소명했습니다. 네.
불기소 처분으로 사건이 종결된 후 박시후는 올해 드라마를 통해서 오랜만에 복귀를 했지만 적지 않은 비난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아유,
이제는 책임 있는 그런 보도를 하도록 노력해야 되고 또 그런 보도를 알아봐주는 대중들의 분별력 그리고 그렇지 않을 경우는 철저하게 규탄하는 그런 좀 시민의식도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춰온 거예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스타들에게도 직업병이 있다고 하는데요. 방송이 꾸준히 시도 때도 없이 진행을 하는 진행병이 있다고 하죠.
그 학교 생활을 보면은 그래서도 이렇게 좀 진행병 같은 게 있었어요?
아, 심각해요. 집에서 같이 TV를 보면 TV를 보면서 자기 박수를 쳐요. 이렇게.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고 TV 보면서 아버지 만나겠습니다. 아이고 아버지 오셨어요. 저희 아버지입니다. 박수 한번 아이고 아버지.
자, 이렇게 웃고 넘길 수 있는 황당한 직업병이 있는가 하면 건강을 위협하는 직업병도 있죠. 작년에 이 병 때문에 모든 방송 활동을 접어야 했던 개그맨 정형돈 씨가 대표적인 경우고요.
공황장애가 있어가지고
약간 나도 모르게 좀 공황장애가 막
제가 공황장애 온 거예요. 아이고야.
네, 이경규 씨 등 많은 연예인들이 앓고 있다고 밝히면서 연예인 대표 직업병이 돼버린 공황장애. 그런가 하면 수많은 가수들은 혹시나 이 직업병에 걸릴까봐 노심초사한다고 합니다. 바로 가수 생명을 끝낼 수도 있는 성대결절입니다.
성대가 5대5로 딱딱 붙어야 되는데 안 붙는 거야, 한쪽이.
성대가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예. 나중에 무대에서는 두렵고.
그래요. 최고의 무대를 보이기 위해서 열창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목을 혹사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하죠. 그런데 이 가수는 노래와는 상관없는 이유로 성대결절에 걸렸다고 합니다.
예능에 나가도 많이 이렇게 저한테 마이크가 안 오잖아요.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열심히 리액션만 계속 하는 거예요. 리액션만. 그러다가 성대결절이 온 거예요. 계속 웃다가 성대결절이 와서 노래를 아예 못하게 될 정도가 된 거예요.
아이고.
목소리가 아예 안 나올 정도.
자, 그리고 가수가 아닌 배우 강예원 역시 성대결절에 걸렸다고 하는데요. 이유가 궁금하시죠?
성악을 이게 결절이 와서 성악을 안 해요.
결절이 왔다고 저건 줄 알지. 결절 얘기를 저건 줄 알지.
배우한테 소리 지르잖아요. 너무 계속 소리를 네.
이민기 씨한테 와서
열창이 아닌 열연으로도 성대결절이 올 수 있습니다. 또 걸그룹의 경우는 화려한 무대를 위해서 피할 수 없는 이것 때문에 생기는 직업병이 있다고 해요.
뭘까요?
이거죠. 바로 하이힐입니다. 무대에서 노래하다가 넘어질 뻔한 소녀시대의 서현, 그리고 시스타의 효린은 실제로 이렇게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무대 위에서는 부상 위험뿐만 건강에도 문제가 생긴대요.
어머, 어머, 어머. 방송사고네.
몇 센티미터인 줄 아세요?
13cm 정도 될 텐데 제가 무대에서 신는 신발이에요.
제일 힘들 때가 오래 서 있을 때입니다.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는 신발을 못 벗는 다리에 쥐가 좀 많이 나요. 약간 가만히 앉아있을 때도 자주 저리더라고요.
저려요?
벌써?
지금은 발톱이 그 구두가 뾰족하면 발톱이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발가락이 이렇게.
그래요. 프로 정신도 좋지만 건강한 몸이 있어야 건강한 정신 또 건강한 웃음을 전해줄 수 있는 게 아닐까요? 아열대 핫이슈였습니다.
네, 7월 15일 금요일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여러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생방송 아침이 좋다!